하이 빕스, 안녕하세요. 애슐리입니다. 제가 여성 탈모에 정말 정말 관심이 많아요. 옛날 컨텐츠를 봐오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요 가르마 중심으로 어, 모발이 가늘어지고 또 약간의 탈모 증상이 생겼어서 굉장히 두피 관리 그리고 모근 강화에 열심이었거든요. 무려 그 컨텐츠가 일 년 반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댓글로 애슐리 요즘엔 어떻게 관리하고 있어요? 요즘엔 어떤 약 먹고 있어요? 이렇게 물어봐 주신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아, 이제는 빕스님들한테 최신 버전으로 애슐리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공유해드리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탈모에는 세 가지 요인이 작용한다고 해요. 첫 번째는 유전, 두 번째는 스트레스, 세 번째는 환경적인 요인이라고 해요. 근데 첫 번째 유전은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 수는 없는 문제예요. 정말 타고났기 때문에 열심히 관리를 해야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스트레스예요. 마음 수양을 조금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오늘 이야기할 부분은 바로 이 세 번째에 관련한 이야기예요. 제가 첫 번째, 두 번째에 대해서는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게 많이 없는데 세 번째 환경적인 요인 같은 경우에는 우리 조금 더 바꿔나갈 수 있는 부분이 많거든요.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먼저 이야기를 드리고 가야 될 부분이 있어요. 제가 사용하는 제품을 이렇게 앞에다가 놓긴 했지만 꼭 이 제품 써야 돼요, 이 브랜드 상품을 써야 돼요, 이거 절대 아니에요. 오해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일부러 약간 상표 노출 안 되게끔 돌려놓는 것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다만 애슐리가 이 상품을 선택할 때는 어떤 이유에서 선택을 했는지 그런 거를 참고해 주시고 제품을 구입하실 때 고려사항으로 넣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두피 관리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뭐예요? 우리 매일 하는 거 있잖아요. 샴푸. 지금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이 제품인데 얘를 제가 고른 이유는 일단 비건 화장품이에요. 동물성 원료를 전혀 사용하지 않았고 탈모 완화 도움 기능성 화장품이라고 인증을 받았어요. 이건 식약처에서 인증을 주는 거거든요. 이 문구가 꼭 들어있는지 한번 확인을 하시고 구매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얼마나 저자극으로 약, 약산성, 미산성 제품인지를 보셔야 돼요. 두피에 좋을 만한 성분들이 정말 많이 들어있어요. 두피 피로 완화에 도움되는 녹차씨 오일, 면역력 높여주는 미역 추출물, 모발 성장, 두피 노화 예방에 도움을 주는 비비추 추출물, 정말 좋은 거를 다 약간 때려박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샴푸에까지 비오틴이 같이 들어가 있는 제품들이 요즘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얘는 비오틴 함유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용기가 좀 불편해요. 용기가 이걸 짜면 진짜 개미 오줌만큼 찔끔 나오더라고요. 용기 개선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근데 샴푸보다 저는 더 좋은 게 여기서 나오는 이 세트로 나오는 hair conditioning vinegar예요. Vinegar라 하면은 뭐다? 식초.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초록창에 쳐보시면 다 나와요. 머리에 식초 성분이 얼마나 좋은지가 다 나와요. 이 큐티클 보호에도 도움이 되고요. 그래서 모발이 윤기가 나고 케어가 되는 거예요.
비듬 떨어지는 거를 완화시켜주는 기능도 합니다. 그리고 토출구가 굉장히 좁아요. 그래서 정말 내가 원하는 부위에 촉촉촉촉 뿌려줄 수가 있어요. 사용성이 얘는 좋은데 얘는 너무 안 좋. 그리고 또 하나 강조하고 싶은 거는 샴푸를 하실 때 이런 마사지 많이 팔잖아요. 그냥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 거면 다 돼요. 실리콘으로 되어 있고 이게 좀 촘촘하게 나 있다 이런 걸로 고르셔서 꼭 사용을 한번 해보세요. 진짜 시원하고요. 모공에도 정말 좋아요. 이 노폐물이 자꾸 쌓이면요, 모공을 닫아요. 닫게 되면은 모발이 뚫고 나와야 되는데 얘가 못 뚫고 나오고 갇혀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 슬프게도 이게 탈모가 되는 거예요. 이게 빠져서 다시 안 나. 큰일 나는 거예요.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는 모공에 노폐물, 각질을 케어를 꼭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리고 데일리 케어로 얘를 하는 건 좋지만 피지, 뭐 각질층 이걸 다 벗겨내긴 어려워요. 그래서 주 한 이, 삼 회 정도는 스크럽을 쓰는 거예요. 두피 스크럽. 제가 두피 스크럽을 해야겠다고 생각한 계기가 있었어요. 뭐였냐면 제가 하도 탈모일 때 고민을 하다가 그 탈모 케어 센터 같은 데 있잖아요. 샵. 샵에 가서 관리를 받았는데 갈 때마다 하는 게 뭐냐면 두피 스케일링, 각질을 정돈해 주는 거예요. 그게 정말 그동안 쌓여있던 노폐물 각질을 정리해 주면서 뻥 뚫어주는 거예요. 모공을 뻥 뚫어주는 거 뭔지 아시겠죠? 그렇게 청결하게 모공을 정돈을 해야만 정말 건강한 모발이 거기서 자라날 수가 있는 거거든요. 매번 샵 가서 관리를 받을 수가 없으니까 홈 케어를 하는 거예요. 두피 스크럽으로. 요거는 자주 하면은 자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일, 이 회만 해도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한 오백 원짜리 동전 정도를 짜서 이 두피 가까이에 도포를 해주세요. 그러면은 이게 소금 알갱이가 들어있거든요. 이 알갱이들로 모공을 청소해주는 거예요. 이 모근에도 도움이 될 만한 성분들이 조금 있거든요. 성분 한번 더 체크해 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샴푸 후에는 어, 수건으로 일 차적으로 말려줘요. 두피부터 이렇게 물기를 제거해 주는 게 좋고요. 드라이를 일 차적으로 이렇게 합니다. 뿌리 위주로. 저는 이렇게 뒤집어서 말리거든요. 뜨겁지 않은 바람으로 말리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 다음에 토닉을 뿌려줘요. 두피가 건강하고 촉촉하고 완전히 깨끗한 상태에서 영양을 주면은 더 흡수를 잘하고 잘 먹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럴 때 헤어 토닉을 뿌려주는데 어, 얘가 인체 지방세포 배양 추출물 오만 피피엠이나 들어있어요. 녹용 중간 엽 세포 배양액이 이만 피피엠이 또 함유가 돼 있어요. 그리고 아, 요게 좀 고가야. 얘, 얘보다 얘가 더 고가예요. 얘도 인체 지방 세포 배양의 추출물이 얘는 삼십만 <laughs> 피피엠이 들어있어. 아, 이래서 비싸구나. 그리고 녹용 중간엽 세포 배양액이 오만 피피엠. 요렇게 사용성도 굉장히 좋은 게 롤러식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롤링, 롤링 할 수 있는 거. 그래서 요거는 헤어 라인에만 집중으로 나온 거라서 저는 요 이마 라인을 따라서 그 옆에도 여기 빠지는데 잔머리 좀 자라나라고 여기 위주로도 이렇게 해줘요. 구렛나루까지. 잔머리가 안 나던 데에 난다는 게 아니에요. 그 원래 모근이 있던 자리에서 자라나요. 여기 보이세요? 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잔머리가 없이 약간 좀 쨍한 머리인데 이렇게 잔머리들이 조금 나기 시작했어요. 아, 얘도 정말 추천을 해드리고 싶지만 살짝 비싸고 지금 품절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영양제를 진짜 많이 물어보셨어요. 제가 비오틴을 그때 이거 아니어도 된다, 그냥 비오틴이면 다 괜찮다, 대신 고함량으로 드셔라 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거기에서 빠진 내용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꼭 말씀을 드려야겠다라고 생각하고 갖고 온 제품이 있는데, 제가 찾아보니까 비오틴을 먹을 때 그 단일 성분으로 먹는 것보다는 복합 성분으로 되어 있는 걸 섭취하는 게 모발, 모근 강화, 두피에 더 좋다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은 비오틴 좀 복합 성분 되어 있는 걸로 갈아타야겠다라고 생각해서 갈아탄 거고, 얘는 뭐가 들어있냐면요, 비오틴 외에도 맥주 효모가 들어가 있어요. 맥주 효모가 모근, 모근 강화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더라고요. 정말 수채구멍에 머리 빠지는 양이 달라요. 머리 감을 때. 삼 일간 얘를 끊어봤어요. 그랬더니 정말 거짓말같이 머리를 감을 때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놀래가지고 아, 이건 진짜 나 못 끊겠다. 여기 제품을 꼭 드시라는 그런 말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비오틴인데 복합 성분으로 맥주 효모가 같이 들어가 있는 그런 아이를 섭취하면은 조금 더 시너지가 난다. 모근이 약간 짱 세지는 기분이에요. 모근이 정말 탄탄해져서 어, 모발을 이 모발 뿌리 잡고 안 놔. 응, 응, 막 이러고 안 놓는 그 기분이 나요. 이 영양제라는 게 처방받아서 먹는 의약품이 아니기 때문에 기능 완화에 도움을 주는 제품이지 엄청 드라마틱하게 하면은 이거는 의료법에도 걸리고요. 이건 말도 안 되는 거고요. 거짓말이에요. 생활하면서 체감할 수 있을 정도의 도움을 주는 기능성 식품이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마지막으로 생활 습관, 안 좋은 습관, 이건 진짜 하지 마세요 라는 거 말씀드리고 마무리 지을 거예요. 첫 번째, 흡연. 흡연을 하면서 내가 머리 안 빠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공부 안 하면서 내가 시험 백 점 맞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랑 비슷해요. 두 번째, 잦은 음주. 가끔 하시는 건 괜찮은데 자주 드시면은 아무래도 술이 이렇게 혈액순환을 돕기 때문에 두피에 열감을 줍니다. 두피에 열감 주는 거 굉장히 안 좋은 습관이에요. 세 번째는 비슷한 맥락으로 모자 착용.
모자는 우리 두피를 이렇게 덮고 있기 때문에 순환, 공기순환이 안 되고요. 그리고 두피에 열을 나게 해요. 뜨끈해지잖아요. 그리고 네 번째, 저도 이거 실수 많이 하는데요. 두피를 손톱으로 많이 좀 세게 긁거나 피지 약간 이런 걸 뜯거나 하는 거. 그러니까 최대한 모발, 모근, 두피는 손을 많이 안 타는 게 좋아요. 다섯 번째, 저녁에 머리 안 감고 그냥 자기. 우리 하루 종일 쌓여있는 그 <laughs> 노폐물, 유분기, 이거는 정말 지지예요. 그냥 잔다는 거는 풀메하고 그냥 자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머리 안 말린 채 그냥 눕기. 머리에 곰팡이균이 생길 수가 있대요. 곰팡이균은 그 국소 부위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번집니다. 그렇게 되면은 약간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는 거예요. 반드시 두피는 바짝 말리고 주무실 것을 권장합니다. 우리 정말 고민 많으신 분들 그냥 좌시하지 마시고요. 어, 많은 거 이렇게 혹하지 마시고요. 정말 내가 꼭 필요한 제품들만 성분 꼼꼼히 확인하고 후기 꼼꼼히 확인하시고 구매하셔서 꾸준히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천만 탈모인들 정말 힘내시길 바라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제가 아는 선에서는 열심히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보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빠비!